자, 수특 라이트 영어. 수특 라이트 영어 2-3강 한번 해봅시다. 2강 3번. The Chase was up early on the appointed day. 밑에 단어에 보면 appoint가 이제 약속하다에서 시작한 단어잖아. 그래서 ed 붙여서 약속된 날인 거야. 특정한 날을 지칭할 거라서 on을 붙였죠. 그래서 Chase라는 친구가 특정 그 약속된 날에 was up early, 즉 get up early, got up early랑 같은 거지. 일찍 일어났다. He fed his rabbits, dogs, and cats, and even found time to rake leaves in the backyard. 자, feed에서 출발한 이 동사는 누구에게 뭐뭐에게 먹이를 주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그가 그의 토끼랑 개랑 고양이한테 먹이를 주었다. 그리고도 심지어 found time, 시간이 남았다는 거지. 뭐뭐 할 시간을 찾을 수 있었다는 거니까 rake to 동사 원형이거든. rake가 갈퀴로 긁어 모으다 라는 거죠. 그래서 backyard 그 뒤뜰에 있는 나뭇잎들 leaves를 긁어 모을 시간을 찾았다. 얘가 rake가 긁어 모으다, 갈퀴로 긁어 모으다. Before Chase and his mother left the house, he filled his jacket pockets with the sugar cubes for Golden Man the mare, who he knew would be waiting for him. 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라는 접속사여서 주어 체이스랑 그의 엄마가 집을 나서기 전에죠. 그는 fill A with B, A를 B로 채우다. 즉 그의 자켓에 있는 주머니를 sugar cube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각설탕, 그 네모나게 생긴 각설탕으로 채웠어. 왜 그랬냐면 golden man가거든. 이 golden이 이제 금색이죠. 금색 갈기의 mare, mare이 암말을 지칭하게 돼. 암컷 말인 거지. 그러니까 금색 갈기의 암컷 말을 위해서 각설탕을 챙겼어. 이 mare이 누군지 설명할 건데 이때 who를 썼어. 그래서 의인화한 거죠. 자, 그가 알기로 will be waiting for him이죠. 그러니까 그를 기다리고 있는 그 갈색 금색 갈기의 암말을 위해서 sugar cube를 챙겼다라고 합니다. 이때 who 아까 얘기했지. 의인화시켜서 동물이지만 사람처럼 했고 he knew 이 부분을 삽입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가 알기로는 나를 기다리고 있는 그 금색 갈기 암말을 위해서 sugar cube를 챙겼다. To Chase, it seemed an eternity before his mother turned the car off the main road and down the lane to the Laker farm.
체이스에게 있어서 it seemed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그래서 an eternity, 영원한 것처럼 보여. 뭐 하는 게? 그의 엄마가 turn car, 자동차를 car 켠 거지. 근데 off the main road. 그래서 main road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주요한 길인 거잖아. 그래서 주길인 거죠. 그러니까 원래 가려는 그 큰 길, main road, 큰 길로부터 turn, 자동차를 turn 시킨 거죠. 로부터 벗어나서 turn down the lane, 그 길을 따라서 가는 건데 어느 길이냐면 레이커 팜이 있는 그 길을 따라서, 그 좁은 길을 따라서 가기 전까지 이 그 시간들이 마치 영원한 것처럼, 영원인 것처럼 느껴졌어. Anxiously, Chase strained his eyes for a glimpse of the mare that he loved so much. 문장에서 동사가 strained가 되지. strain이 동사로 눈을 크게 뜨다, 크게 눈을 뜨다, 뜨다 혹은 긴장시키다. 지금은 뒤에 목적어인 eyes와 연결시켜서 그는 그의 눈을 크게 떴어 라고 하는 거죠. Glimpse of a mare인데 glimpse가 힐끗 보는 걸 말할 거야. 언뜻 힐끗 보는 거. 자, 그가 정말로 좋아하는 그 암말을 힐끗 보기 위해서 눈을 크게 떴어. 그렇죠? Anxiously, 간절히 바라면서, 간절히 바라면서, 간절히 바라며. As they drew closer to the farmhouse and barns, he looked, but the lady was nowhere to be seen. As 뭐뭐 하면서 그들이 draw closer to 어디 어디에 가까이 다가가는 거죠. 그래서 농장의 하우스와 농장이 있는 하우스와 그리고 barns, barn이 이제 헛간을 말할 거야. 그러니까 그 말이 살고 있었던 헛간으로 가까이 다가갔을 때 그는 보았다. 그치? 그가 봤어. But lady, 이때 말하는 그 lady가 그 암말을 지칭하게 되죠. 그건 nowhere to be seen, 어디에서도 보여지지 않았다라고 하죠. Lady의 입장에서, 그 말의 입장에서 보여지는 거라서 to be seen 썼고 얘가 형용사 용법으로 where를 꾸며주고 있다. Chase의 pulse가 pounded as he looked for the horse trailer. Look for이 찾다. 그치? 그러니까 그 말이 있는 트레일러를 찾으면서 그의 심장 박동은 쿵쿵 뛰었다라는 거죠.
But it was not there. 하지만 그 암말은 그곳에 없었다. Both the trailer and horse were gone. Both A and B이고 both A and B는 둘 다 복수 취급할 거라서 동사를 복수 취급한다. 그래서 트레일러와 그 horse 둘 다가 사라지고 없더라는 겁니다. His worst nightmare had become a reality. 그의 가장 최악의 악몽이 현실이 되었다. Someone had surely bought the horse and he would never see her again. 누군가가 had bought 먼저 그 말을 사갔음에 확실히 사갔을 거야. 사갔음에 틀림없어. 그리고 그는 절대로 never 다시 그 암말을 볼 수 없을 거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her이 당연히 아까 그 mare, 아이코, <laughs> 당황스럽지만 그대로 합시다. 일단 그 her이 아까 말했던 그 golden mare를 지칭하게 되더라. 그래서 her이라고 대명사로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글에 나타난 체이스의 심경은 정말 너무나 좋았다가 막 흥분했다가 갑자기 이제 실망하게 된 거니까 5번 expect에서 expectant에서 disappointed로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2-4번으로 갑시다.